초하! 우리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네, 오늘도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전도사님 기도하고 우리 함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잊지 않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우리 초등부 함께하게 하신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정말 잘 듣고 마음에 새겨 이 세상 가운데 주님의 귀한 자녀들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입니다. 늘 그렇듯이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엘리야가 돌 열두 개를 취하니 이 야곱은 옛적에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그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제단을 돌아가며 곡식종자 두 세아를 둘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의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째로 그리하라 하여 세 번째로 그리하니 물이 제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더라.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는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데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아멘.
여러분, 혹시 히어로 영화 좋아하시나요? 아, 전도사님은 히어로 영화 정말 좋아합니다. 뭐 아이언맨, 삥팡, 뭐 스파이더맨, 칙, 뭐 슈퍼맨도 있고요. 배트맨뿐만 아니라 여러 슈퍼히어로들이 있죠. 어, 전도사님도 뭐 마블부터 해서 디씨까지 수많은 슈퍼히어로 영화들을 보면서 아, 너무너무 좋아했습니다. 우리가 왜 슈퍼히어로들을 좋아할까요? 전도사님이 생각해보니까 슈퍼히어로는 단순히 이 외적인 것도 또 이 싸우는 모습들 그런 것들도 멋있어서이기도 하지만 이 슈퍼히어로들이 항상 바르고 옳은 일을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르고 옳고 그 옳은 것을 위하여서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고 싸우는 그 모습들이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 정말 멋지고 정말 빛날 때는 이 어지럽고 악한 것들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바른 것들을 붙잡고 그것들을 이야기하고 그것들을 전하며 그것들을 지키고자 할 때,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날 때 슈퍼히어로처럼 멋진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요, 그러한 슈퍼히어로와 같은 멋진 모습을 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 한 명이 나옵니다. 우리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의 배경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배경 말씀을 살펴보려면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떠올려야 하는데요. 우리 지난주에 어떤 사람 배웠죠? 네, 맞습니다. 아합이라고 하는 북이스라엘의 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 사람 어떤 사람이었어요? 그래요. 하나님을 멀리하고 바알이라고 하는 신을 섬기고 아세라라고 하는 여신을 섬기면서 자신의 부인 이세벨과 함께 정말 우상숭배로 이 북이스라엘 땅을 가득 채운 사람이었습니다. 이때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서 살아가던 때라고 전도사님이 분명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이런 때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을 한 명 보내십니다. 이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마치 슈퍼히어로처럼 이 어두웠던 하나님을 아무도 모르는 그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 슈퍼히어로와 같은 사람을 한 명 보내시는데 그의 이름하여 엘리야입니다. 여러분, 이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부터 살펴보면 참 특이한데요. 이 엘리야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바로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인데요. 어, 이 여호와만이 참 신이시다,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이 엘리야는 자신의 이름답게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아 이 아합 왕에게 나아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야, 네가 엘리야냐? 하, 네가 그 여호와만 참신이라고 떠들고 다니는 그 자식이구만. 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고 어지럽히는 그 엘리야 아니더냐? 그렇소. 내가 엘리야요. 왕이시여, 당신은 바알 신을 섬기고 있어. 그 신은 가짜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신데 어찌 하나님을 떠난단 말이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는 바로 당신이요. 내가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겠소. 당신이 믿고 있는 그 바알 선지자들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을 데리고 오시오. 그리고 갈멜산에서 내가 결투를 신청하겠소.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똑똑히 보여주겠소. 자, 이렇게 엘리야가 이야기한 것처럼 누가 참 신이신가, 누가 참 하나님이신가에 대한 대결이 펼쳐지게 됩니다. 먼저 아합이 믿고 있는 바알신을 섬기는 선지자들 총 합쳐서 팔백오십 명가량 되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거, 그 사람들에 대항해서 여호와를 섬기는 선지자 한 명, 엘리야와의 대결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 대결은 참 간단합니다. 먼저 제단을 쌓고요, 각자. 그리고 그 위에 송아지를 각을 떠서 올립니다. 그리고 각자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하느냐? 내 바알신이시여 혹은 여호와시여 하면서 당신이 참 신이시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내 제단을 태워주소서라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했을 때 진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태우는 제단 쪽이 진짜 신이고 진짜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대결이었던 것이죠. 자, 아합 왕이 좋다, 그 대결을 승낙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실제로 이제 팔백오십 대 일의 대결이 펼쳐지게 됩니다. 바로 이렇게 생긴 갈멜산이라고 하는 곳에 올라가서 대결이 펼쳐지게 되는 건데요. 먼저 바알을 믿는 그리고 아세라 신을 믿는 선지자 팔백오십 명이 제단을 쌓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는데 그 방식이 특이해요. 막, 막 춤도 추고 막 바알신이시여 부르면서 먼저 성공을 하는 겁니다. 막 하는데 하루가 다 지나가도록 이 바알신의 응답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조용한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옆에서 이렇게 조롱합니다.
야, 더 크게 소리 질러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바알신 어디 화장실 간 거 아니야? 어? 잠자느라 못 듣나 보다. 야, 어, 더 크게 소리 질러봐. 어떻게 뭐 내 핸드폰이라도 빌려줄까? 카톡이라도 해볼래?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옆에서 막 웃고 있으니까 이 아방의 이 바알 선지자들이 어, 더 미친 듯이 막 바알신이시여 불을 내려주소서 난리가 난 거예요. 이뿐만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나중에 가서는 막 칼로 자기 몸을 막 해치면서 막 피를 내면서 바알신이시여 내가 이렇게 열심히 당신을 부르짖습니다 라고까지 기도를 합니다. 바알신이 대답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예상한 것처럼 조용했습니다. 제단 위엔 어떤 일도 벌어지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엘리야의 차례가 옵니다. 근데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 이상한 행동을 해요. 무슨 행동을 하냐? 제단을 쌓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 이렇게 도랑을 팝니다. 쫙 도랑을 판 다음에 거기다가 엄청난 양의 물을 막 부어요. 어? 물이 막 젖어 있으면 불이 잘 붙을까요? 안 붙을까요? 안 붙죠. 근데 엘리야가 얼마나 확신에 차 있었는지 물을 쫙 한 바가지, 거의 따지고자 하면은 한 십오 리터 정도 되는 물을 엄청난 양을 붓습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 진짜 하나님이 누군지 보여줄게. 그리고 하늘을 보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이 모든 사람에게 주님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오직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 그리고 오늘 이 일을 행하게 하신 것, 이 사람들에게 모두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기다리고 계시며 이 사람들을 용서하시며 않으실 거라는 사실, 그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불을 내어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늘에서 푸 하며 엄청난 양의 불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제단과 도랑에 있었던 모든 물과 모든 걸 싹 태워버려서 물은커녕 그 돌과 나무 흙조차 새까맣게 타버릴 정도로 불이 내려옵니다. 즉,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신 것이 증명된 것이죠.
이 광경을 보고 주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삼십구 절의 말씀처럼 고백을 합니다. 아, 여호와만이 정말 참 하나님이시구나, 진짜 신이구나 하는 것을 이 엘리야를 통하여 모든 사람이 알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진흥교회 모든 초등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통해서, 엘리야를 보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아합 왕에게 누가 참 신인지, 즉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신 것처럼 오늘날에는 여러분들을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시며 여러분을 통하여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바알신을 믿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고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고 그 여호와만을 믿고 따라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게 하기를 원하세요. 바로 이 시대의 선지자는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을 전하는 전도사님만 전 선지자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선지자고 제사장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진흥교회 초등부 친구들, 여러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우리 늘 말씀을 읽고 우리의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들로 바뀌어져 가야 돼요. 이번 한 주도 내가 하나님을 전하는, 하나님만이 정말 참 하나님이신 것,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전하는 선지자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엘리야의 얘기를 통하여서 어, 정말 이 세상 가운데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믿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임을 깨닫고, 또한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외쳐야 하는 선지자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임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진흥교회 초등부 친구들 이 모든 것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지혜와 능력을 더하시며 함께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